저희가 오늘 촬영하고 있는 카페는 영등포 구청역 육 번 출구 쪽에 위치한 카페고, 특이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카페로 유명한 카페예요. 카페 드레이프라는 곳이고요. 몬스테라라는 <laughs> 큰 식물이 하나 있고, 그리고 바닥이 되게 뭔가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laughs> 나무 같은 게 바닥에 전체적으로 깔려 있어요. 약간 톱밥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되게 독특한 돌 같은 구조물들도 되게 많고, 어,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놀러 올 만한 곳인 것 같고, 뭐 베이커리나 베이커리류, 스콘류 같은 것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 아무래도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영상들 보시다 보니까 어, 카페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피디님이랑 저랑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유튜브 한번 해볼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투잡으로 유튜버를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직접 해봤으니 어떤지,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 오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 사 개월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열다섯 개 정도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회사를 다니면서 퇴근하고 아니면 출근하기 전에 아침에 혹은 오늘처럼 주말에 영상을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꾸준히 했습니다. 지금까지 하면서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유튜브를 처음 우리가 하려고 생각했던 거는 부수입을 얻어보자 이런 것보다는 어쨌든 내가 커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소스들도 좀 다른 사람보다 많을 거고, 뭐 촬영 협조나 이런 것들도 조금 편하지 않을까, 그리고 같이 일하는 뭐 사장님들이 같이 출연도 해주시고 하면서 뭔가 컨텐츠를 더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막연하게 시작을 했고, 처음에는 커피에 좀 한정되지 않고 뭐 취미 이야기도 하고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도 하고 이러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기획을 했었는데, 이제 우리가 영상을 올리다 보니 원두 추천 컨텐츠 이런 것들에서 조회수가 터져버렸어요. 수치를 보다 보니 그럼 이제 다음 영상은 뭘 만들지를 고민할 때 조회수가 나오겠구나 이런 것들이 조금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뭐 재미, 우리는 재밌게 찍을 수 있겠지만 사람들이 많이 안 볼 거야 이런 컨텐츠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조금 채널의 방향성을 <laughs> 다시 고민해보는 시점이 되긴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진짜로 데이터가 쌓여서 그거를 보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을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보니까 우리가 카페 투어 영상을 한 여섯 개 정도 올렸고, 정보성 영상, 따뜻한 아메리카노 비교하고 간편커피 비교하고, 그리고 오래된 원두로 만드는 레시피 영상, 이런 것들이 한 세네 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원두 추천 영상 두 개 올렸죠. 그리고 취미 <laughs> 관련된 이야기 세 개 올렸어. 이게 사실 뭐 전체적으로 모든 영상들이 조회수가 한 백 이상씩은 다 나왔어. 그래서 우리 구독자 수에 비하면은 조회수가 나쁜 편은 아니야, 모든 영상들이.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원두 추천에 관련된 영상들은 조회수가 좀 많이 높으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원두 추천을 해야 되는 건가? 커피 이야기만 해야 되는 건가? 이런 딜레마에 조금씩 빠져들긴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올렸던 영상이 이제 우리가 처음으로 조회수가 좀 터졌던 삼천 회 이상 조회수가 나왔던 원두를 어디서 사는지에 대한 이야기. 쿠팡에서 하나 사보고 로스터리 카페 오공이 로스터스 가서 하나 사서 내려서 비교해봤던 영상이었는데, 사실 이거는 어, 부정적인 댓글도 <laughs> 달리긴 했었는데, 우리의 생각에는 이런 온라인에서 사는 방법도 있고 오프라인 같은 데서 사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에 대한 다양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이거를 이제 둘이 어, 놓고 비교로 볼 수도 있게 우리가 만들었어요, 영상을.
<laughs> 되게 논란이 많았지. 비교로. 어, 맞아, 맞아.
내려서 마셔보고 야, 아까 거보다 훨씬 낫다 <laughs> 이렇게 해버렸으니까. 그래서 뭐 댓글 보면서 아 맞네 하고 반성도 했고, 사죄 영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그 사실 저기 이런 베이커리에서 만든 스콘이랑 저기 편의점에서 파는 빵이랑 놓고 비교한 꼴이니까 좀 음, 하지만 조회수가 처음으로 터져서 어, 그럼 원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다음에도 해볼까라는 아이디어는 얻었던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후로는 이제 취미가 많으면 좋은 이유나 취미가 일이 되면 싫어지는지 뭐 이런 취미에 관련된 이야기들로 한 번 더 콘텐츠들을 만들어 봤고,
근데 이것저것 해본 거지 그냥.
음. 맞아. 어떤 게 사실 우리도 모르고 보는 분들도 모르니까 이제 시도해보는 시기.
어, 맞아, 맞아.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연달아서 이제 카페 투어 강동도 갔고 아침에 에스프레소 바도 갔고, 근데 확실히 에스프레소 바에 갔던 영상은 조회수가 조금 잘 나왔다. 다들 궁금해 하시는 좀 요즘에 트렌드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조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따뜻한 아메리카노 비교하는 영상이랑 이제 오래된 원두로 레시피 했던 영상은
반응이 좋지 않았다. <laughs>
어 근데 나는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영상들은 이 영상들이야.
아, 그래?
응. 그리고 그 후에는 뭐 원두 추천이랑 또 카페 투어 쭉 갔고, 어, 최, 최근 영상들은 조회수가 조금 덜 나오고 있는 상황. <laughs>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 중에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만족스러운 영상은 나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비교했던 이 영상이 뭐 기획 쪽에서도 그렇고 이제 나왔던 비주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나는 제일 마음에 들었어. 하지만 조회수는 가장 안 나온 영상 중에 하나다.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랑 처음에 우리가 좀 시작하면서 기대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나는 사실 이 내가 하고 있는 일들에서 발생하는 인적 자원들이나 리소스나 이런 것들을 좀 다른 곳에도 활용을 해보고 싶었어. 약간 아까운 것들이 있어가지고 일만 하고 그냥 끝내기에는 재생산해내고 싶다? 좀 아까워서 그런 것들이 일단 컸고, 그리고 이 우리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이렇게 좀 치열하게 사는 것들을 영상으로 <laughs> 남겨놓고 싶은 마음이 사실 좀 있었어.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만약에 그만하게 되더라도 그때 영상들 또 보면서 아, 이땐 이런 생각들 했었지 뭐 이런 것들을 또 남길 수 있으니까.
나는 그거였어. 아, 언젠가 유튜브 해야지 하는데 컨텐츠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려고 알아봤을 때 괜히 막 하는 얘기들이 시작하기 전에 열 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돼. 소재나 기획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이 들렸어. 근데 그런 만한 컨텐츠가 없으니까 일단 시작을 못 하겠는 거야.
시작을 못하고 있었는데
음, 근데 이제 너가 그런 리소스를 가지고 있고 뭐 카페나 커피에 대한 그런 어, 정보들을 갖고 있으니까 그걸로는 충분히 열 개는 뽑아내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너도 이제 그런 생각이 있고 나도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이게 시작이 된 것 같아 그냥.
음. 그때 타이밍이 잘 맞았지. 나는 이거 컨텐츠는 있는데 이제 영상을 만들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근데 나도 이걸 영상화 시켜서 컨텐츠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었고, 너도 뭐 비슷한 생각이었는데 딱 맞았던 것 같고, 시기가 대부분이 투잡으로 시작을 하실 텐데 어, 우리가 투잡으로 하면서 있었던 좀 애로사항이나 뭐 좋았던 점 오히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